안녕하세요. 일상블로거 고대박입니다. 오늘 그 미니나스닥, 어, 미니나스닥으로 인해 가지고 경제적인 자유를 꿈꾸고 있는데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좀 늦었습니다. 열한 시 삼십 분이네요. 열한 시 삼십 분. 이게 시간이, 어, 컴퓨터 조금 밑에 보면 열한 시 삼십일 분이라고 나오네요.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. 좀 늦었습니다. 음, 좋은 분들하고 좋은 시간 나눈다고 좀 늦었습니다. 일단 일봉으로 봤을 때 이 앞 고점을 넘어서서 현재 그 위에 있네요. 그 라인에 만 사천 공오칠 위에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만 사천 공육오 요 라인은 지키려고 하는 것 같네요. 예, 요거 못 지키면 쭉 떨어지죠. 쭉, 쭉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매도가 강해 보이네. 매도가 많이 강해 보입니다. 예, 매도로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여기 만 사천 공칠일 라인에서는 매수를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인데요. 요 자리에서 지금 좀 위아래로 많이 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? 좀 더 지켜봤다가 확실한 자리? 확실한 자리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요 부분도, 요 부분도 여덟 시 오십 분쯤에 아홉 시, 열 시쯤에 이렇게 내렸다가 또 이렇게 올렸습니다. 예, 요 라인 아주 대단한 라인이죠. 대단한 라인이고, 현재 진입, 진입을 해야 하는 라인을 찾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만 사천 공육오 여기를 찍고 지금 올리네요. 그죠? 저 라인이 중요하다는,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오늘 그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큰 소리로 말을 하기가 어렵네요. 음, 이렇게 이제 매수가 만 사천 공육오 이 라인을 중요시 여기고 올릴 때에는 한번 믿어봐도 되지 않을까요? 어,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오래 못하겠고 짤막하게 진입했다가 청산하는 것, 이익을 내는 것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삼 분 지났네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일단은 단기, 단기로 매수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단기로 매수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이백사십 틱으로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오 파가 나왔어요. 한 파동이 나왔어요. 조금 옆으로 누웠지만 한 파동이 나왔습니다. 한 파동이 나왔으니까 한번 매수로 진입해봐도 되지 않을까요? 요 부분이 좀 애매해요. 요 부분이 일, 이, 삼, 사, 네, 지금 사, 팔을 만들고 오 파의 여력을 좀 남겨놨는데
매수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만 사천 공칠삼, 만 사천 공칠삼에 하나 매수를 한번 걸어 놓겠습니다. 내려오면 에따 두 개다.
매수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아, 줄까요 안 줄까요? 줄까요 안 줄까요? 일단 매수, 예, 한 개 들어갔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두 개 들어갔습니다. 자, 두 개 들어갔고 짤막하게 어, 영상을 마칠 수 있도록 쭉 한번 올려줬으면 좋겠네요. 여기서 쭉 이렇게 음, 만 사천 공구팔까지 쭉 한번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두 개 약이니까 <laughs> 네, 좀 올라가고 있죠. 조금 올리고 있는데 오르락 내리락 거리네. 오르락 내리락. 현재 매수가 단기 상승할 수 있는 지점에 와 있어요. 근데 이거를 탁 깬다. 아, 자, 한 개 더.
매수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자, 세 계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면은 세 계약으로. 여기서 올려주면 말이죠. 아, 여기서 조금 내렸다가 올리면 그렇겠죠. 아직 완전하게 매수세가 꺾이진 않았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매도세가 만만치 않은데, 자, 세 계약으로 들어갔어요, 현재. 네, 지금 매도세가 더 셉니다. 지금 현재로는.
근데 매수세가 가만히 있을까요? 이 만 사천 육십오 여기 나름 의미 있는 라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의지를 하고 여기에 그 백을 두고 매수를 진입을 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가 되면서 오 파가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. 그러면서 빠지더라도 오 파를 주고 빠지겠죠. 아, 근데 이 매도세가 워낙 강해 놓으니까 확실한 한 파동을 더 만들 수 있는 그런 쪽에도 좀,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만만치는 않네요. 자, 공육오 또 내려온다, 그죠?
매수 주, 매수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이번에 한번 내려오면은 두 계약을 더 들어가서 평단가도 낮춰 보겠습니다. 비중을 좀 더 실어 보겠습니다. 내려오면 말이죠. 내려오는 게 장난이 내려옵니다. 그죠? 여기서 올리면 좀 많이 갈 것 같아요. 여기서 올리면 여기서 올리면 만 사천 팔십사, 만 사천 팔십사면은 이 정도인데, 그러면 대략 그러면 대략 스무 틱 이상, 서른 틱 정도?
매도 주문 접, 매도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스무 틱 정도 되는데, 세 계약으로 서른 틱이면 얼마일까요? 한 틱에 오천 원이니까 서른 틱이면 열 틱이면은 대략 대략 오만 원 정도 되고, 서른 틱이면 십오만 원이죠. 세 개면은 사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. 올라오면 말이죠. 이제 위아래로 조금씩 더 걸어봤습니다. 네, 좀 내려올 것 같기도 한데 매수가 힘이 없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. 확인료가 비싸면 안, 비싸지 않고 좀 저렴했으면 좋겠는데요. 이 확인하기 위해서 지불해야 할 돈이 좀 저렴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히려 이익이 좀 났으면 더 좋겠고. 저 올라옵니다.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작은 파동으로 봤을 때는 일, 이, 삼 파가 나올 파동이죠. 단기적으로는 말이죠.
음, 예, 이렇게 올려주면, 예, 이렇게 좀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일단 한 개 팔고, 일단은 한 개는 팔았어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한 개 팔았더니 칠만 팔천 원 정도, 예, 더 올라오네. 한 개 전정해 가지고, 예, 그냥 막, 네.
정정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아, 여기까지 올려줬는데, 여기까지 올려줬는데, 자, 구백 티입니다. 내가 타치를 하느냐 마느냐. 타치를 할 것 같은데, 그죠? 타치를 하면, 네, 한 개 그냥 정리해 봐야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한 개 정리를 했고, 십칠만 원, 현재 십칠만 원, 두 개 팔아가지고 십칠만 원 이익입니다. 이익 상태입니다. 오늘 조금 짧게 할게요. 열두 시가 넘어가니까 좀 늦게 들어왔고, 예, 매도됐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래가지고 현재 수익이 삼십삼만 원입니다. 삼십삼만 원. 예, 삼십삼만 원 됐고, 어, 짤막하게 삼십삼만 원 가져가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내려오면은, 다시 그 자리에 한 번 더 내려오면은 또 하나 더 가겠지만, 안 내려오면은 그냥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그래서 어, 짤막하게 삼십삼만 원 수익 발생한 것 영상 남기고 일찍 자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짤막한 영상 들어주신다고, 네, 좋은 목소리도 아닌데 짤막하게 촬영한 영상 들어주신다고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 즐거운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